와, 어마어마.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지금 혹부리처럼 이렇게 혹이 다 있고요. 저 멀리 이구아나가 보이네. 와, 아, 와, 엄청나게 많은 이구아나들이 이 안에 살고 있네요. 재밌네. 이렇게 방사장을 꾸며놓고, 와, 이구아나랑 바닥에는 육지거북이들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오, 크다. 이렇게 바닥에는 거북이들이 다니고 있고요. 이 바로 아래에도 거북이가 있네요. 야, 진짜 제가 거북이는 아니지만 행복해 보입니다, 애들. 양서류 파충류 가시죠. 와, 저 big fish. 오, 와, 이 사이에 Did you see? Snapping turtle. 와, 어마어마한 악어 거북이가 이 안에 있네요. 지금 거의 다 자란 성체 사이즈 같은데 한 마리가 아니고 심지어 두 마리입니다. 이야, 이 꼬리를 물고 있는 건 다행이 아니고, 아무래도 이게 다른 물고기들이 크니까 큰 물고기들은 서로 안 건드리나 봐요. 지금 저 보이진 않는데 또 있어요, 또 있어. 약간 느낌이 늑대 거북 같기도 하고 쟤는 어떻게 이렇게 snapping turtle들이 안 싸우고 잘 지내는 건지. 와, 지금 이쪽에는 dart frog대. 와, 근데 노란 개구리 golden frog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너무 이쁩니다. 지금 이 vivarium도 이쁘고요. 일부러 이 과일들을, 초파리가 꼬이게끔 하려고 이 과일들을 둔 거라고 하네요. 지금 보니까 이끼들을 너무 잘 심어놨고, 와, 진짜 이쁘게 꾸며놨네요.
오, 대박. 와, 지금 얘가 할라 그러네, 할라 그러네. 아, 포접 시도를 하고 있는 지금 장면을 발견을 했습니다. 오, 싸우는 건가? Do you see the toes? 와, 야, 이게 지금 약간 구애 활동, 구애 행동인 것 같기도 하고요. 발가락을 이렇게 막 흔들면서 오, 업히고 있습니다 지금. 와, 아, 거의 성공했습니다 지금. 지금 dart frog들 같은 경우에 올챙이를 이제 등에 얹어서 또 이제 양육하는 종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사육장에서 vivarium에서 키우면서 올챙이들을 또 만나기 쉬운 그런 종 중에 하나고요. 환경도 좋고 이렇게 번식 활동도 하루하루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와, 지금 저 두께가, 저 허벅지의 두께 거의 제 허리통만 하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면 Burmese python이라고 하는데, 와, 그러니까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ball python의 사육장, 보통 이제 렉사에서 많이 만날 수 있는 친구인데 이렇게 넓은 환경에서 또 전시를 해놨습니다. Rainbow boa.
Yeah, I like.
아,
I like don't reflect. Double crested.
Crested basilisk. 와, 오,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뒤에가 문이고 이 위에 있는 구멍들을 통해서 보통 먹이를 급여하게끔 그렇게 이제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아, bull snake. 와, 엄청 두껍다.
Rattlesnake. 야, 와, 얼굴이 딱 보이네요. 이 친구 방울뱀이죠, 방울뱀. 이 꼬리를 방울처럼 막 흔들어서 소리를 내면서 적을 위협하는 친구고, 이 친구는 100 Face Pit Viper라는 친구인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엄청 크다. 지금 사이즈가 꽤 커요. 굉장히 포스 있게 움직이는데 코 모양이 특이하죠. 색깔도 이쁜 편이고. 근데 이 친구 재미있는 게 왜 저 아까 100 Face라는 이름이 붙었냐면 이 친구한테 물리고 나서 오씨 온다. 100걸음을 가면 죽는다고 해요. 와, 그래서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와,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오, 왜 이렇게 가까이 오는 거야? 먹인 줄 아나? 오, 아, 진짜 사이즈가 엄청난데 보통 한번 먹이를 줄 때 그 큰 rat을 두 마리씩 급여한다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와, 알다브라 거북이들. 너무 이쁜 알다브라들. Chinese alligator 여기 있다. Here. 저 안에서 자고 있네요. 환경이 꽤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물 색깔이 어둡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악어를 보기가 쉽진 않습니다만 아까 제가 찾았죠. 여기도 보이네요. 아, <laughs> 진짜 귀엽네. 와, Gila monster. 독도마뱀으로 유명한 친구죠. 와, 역시 포스가 있습니다. 이제 해외에서는 사실 애완용으로도 많이 키워지긴 하는 종인데 아무래도 이제 독이 있는 종이기 때문에 쉽게 키울 수 있는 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California king snake, Bearded dragon. 만만한 게 bearded dragon이라 어딜 가나 항상 이렇게 많은 양을 볼 수 있죠. 와, 대박.
Rhino.
Rhino 이구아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와, 심지어 커요. 와, 제가 예전에 더덴에서 어린 아이들을 찍은 적이 있잖아요. 사이테스 1급이고요. 굉장히 귀한 아이들인데 이 친구가 그 어린 친구를 봤을 때는 매력을 못 느꼈죠. 많이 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이 매력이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이 친구들이 이렇게 자랄수록 와, 어마어마하게 크게 자라는 친구고, 머리 위에 있는 혹이나 이 코에 있는 뿔, 그리고 지금 요 눈두덩이도 돌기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굉장히 근육질 다리 볼 수 있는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종입니다. 코뿔소 이구아나라는 이름에 걸맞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이게 별거북인가 했는데 방사거북이들이었네요. 대박. 방사거북이도 사이테스 1급이죠. 굉장히 귀한 아이고, 와, 제대로 안 보이는데 엄청 큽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등갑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아이도 있고, 이런 식으로 등갑 굉장히 이쁘게 쉘이 잘 발달한 아이도 있고요. 아마 이런 애들은 정말 고가일 거예요. 유로메스티스 종인데 저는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시꺼머네요. 굉장히 매력 있게 생겼습니다. 와, 너무 귀엽네요. 안경을 쓴 듯한 모습을 하고 있어서 안경 토드 뭐 이런 식으로 좀 불리는 종이라고 하네요. 이거 이상하게 생긴 애도 있다.
이 동물들이 겨울이나 뭐 이럴 때 아니면은 뭐 생활할 때 있어서도 땅 속에 숨어 있는 모습을 저 모형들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는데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런 종들이 이렇게 땅 속에서 머무르고 있다. 지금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전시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신기하네. 뭐야. 우리 무당개구리 진짜 항아리 곰팡이로 무시무시한 악명을 떨치고 있는 무당개구리도 이렇게 멋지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해외에서는 무당개구리를 이렇게 vivarium에다가 많이들 키우더라고요. 이제 약간 우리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 친구들이 번식이 워낙 쉽고 또 다양한 morph를 만들 수가 있어서 해외에서 좋아한다고 합니다. 뉴트를 이렇게나마 만나네요. Yellow margined turtle, 국내에서는 이게 남생이랑 교잡이 되기 때문에 이 속에 있는 아이들이 다 수입이 금지됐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귀하게 됐지만 타이완에서는 매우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종입니다. 이 친구는 타이완 종인데 굉장히 레어하다고 해요. 보기 힘든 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뭐 안 보이긴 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이페이에도 양서류는 야생 상태에서 굉장히 급감하고 있는 그런 위험한 종인 것 같고요. 그러한 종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노력들을 타이페이에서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국내에서도 우리 자생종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긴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양서류 사육과 또 브리딩이 이런 이유 때문에 더 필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타이페이에 있는 파충류 양서류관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사실 이 동물원이 너무너무 넓기 때문에 제가 계속 카메라를 촬영하면서 여기를 찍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이제는 좀 카메라를 내려놓고 즐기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